안녕하세요. 김선미원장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어, 쿠룬타 요가 치유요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어, 이번에는요, 줌과 대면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한 작년에 어, 부산에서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 그때도 많은 분들의 참여와 호응이 되게 좋았던 걸 제가 기억이 납니다. 이번에는 어, 치유요가의 관점에서 어, 지금 저희 요가를 쓰고 있는 음, 메디컬 도구인 쿠룬타를 가지고 치유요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어, 되게 쿠룬타 요가는 교정 효과가 다른 도구보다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그 이유는 약간의 단단한 어떤 재질이 있고 또 척추 형태를 그대로 본뜬 어, 도구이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더 높죠.
음.
사실은 이 도구가 나무로 되어 있지만 나무의 재질에 따라서 치유의 어떤 효과라든가 느낌이 달라요. 이번에 저희가 진행한 치유요가 워크샵은 편백나무로 만든 쿠룬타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 길이도 약간 치유 효과에 좀 더 최적화된 길이로 어, 전체 어, 꼬리뼈부터 머리 전체까지 다 커버가 될 수 있는 길이고요. 폭 역시도 상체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는 폭입니다. 어, 제가 그 쿠룬타로 치유했을 때 우선은 긴장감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누웠을 때 목에 대한 불편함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겠지만 이 머리 쪽에 보이는 그 각도가 완만해서 어떤 도구를 따로 필요하지 않고 목에 부담 주지 않는 각도에서 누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대단히 안정감 있게 어떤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특히나 대면과 줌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거리상, 시간상 좀 참여하기가 어려웠던 분들도 많이 좀 호응을 보내고 있으십니다. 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는 쿠룬타의 어떤 적합한 치유 포인트가 뭐냐면 척추 관련된 질환이에요. 많은 분들이 뭐 협착이라든가 또 약간의 초기 디스크, 아니면 염좌, 약간 측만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의 전체적인 거, 그리고 이 커브 자체가 목하고 어깨 등까지 잘 커버가 되기 때문에 상체 쪽에 있는 목부터 그리고 아래쪽 천골 부위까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전체 커브를 다 어, 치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 유튜브 공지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